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렸던 그 골프에 미치다 개정판이 나왔습니다. 지금 예약 판매를 이제 끝나고 17일 날부터 정식 판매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낮에 아이들 레슨하고 주경야독하고 있습니다. 지금 밤에 골프에 미치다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책이 만들어졌는데 잘 만들어졌는지 다시 한번 또 검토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구독자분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이해가 잘 되도록 좀 설명했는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개정판은요, 골프에 미치고 싶거나 아니면 골프에 미치신 분들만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이 골프에 미치다 책에 담겨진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골프에 미치다 개정판은요, 본판, 그러니까 2년 전에 제가 썼던 책보다는 좀 더 많은 내용을 담았어요. 사진도 굉장히 많은 사진을 담았고요. 그리고 내용도 제가 2년 전에 시작했으니까는 2년 전 유튜브 내용보다 더 많은 내용이 생겼겠죠. 그래서 더 많은 내용도 첨부시켰고요. 그리고 글 내용도 제가 좀 더 심사숙고해서 많이 늘렸고요. 그리고 항상 저희 책의 장점 보시면은 QR코드. 자, QR코드로 맨 마지막에 유튜브 영상과 연계해서 여러분들이 또 이제 시청각 교육도 받을 수 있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지금 저희가 본판을 끝나고 바로 개정판 준비도 2년을 걸렸어요. 원래는 출간일이 작년 2022년 겨울에 이제 시즌이 끝나고 이제 출간하자라고 했지만은 박영상 운영진들과 좀 더 심사숙고해서 더 좋은 책을 만들기 위해서 한 4개월 정도 출간일을 좀 늦췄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저희가 알찬 내용 그리고 좀 더 유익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 책을 보시면은 첫 번째 연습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연습장 꿀팁, 그리고 골프코스 나가실 때 볼 수 있는 골프코스의 꿀팁, 그리고 마지막에는 숏게임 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전공이 심리학 박사잖아요. 그래서 맨 마지막 책장 보면은 제가 이걸 담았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코스 가서 도대체 왜 백타를 못 깨실까? 그리고 구력이 5년, 6년, 아니면 10년 됐는데도 왜 그 타수가 줄지 못할까라는 그거 제가 고민을 해서 10계명을 만들었습니다.
100타를 깨기 위한 멘탈 10계명. 그래서 꼭 이 부분도 좀 참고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카카오톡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카카오 선물하기도 다 됩니다. 쉽게 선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곧 시즌 다가오니까는 친구나 가족분들, 지인분들한테도 좋은 선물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HPGA 골프 아카데미 채널 오랫동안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항상 응원해 주셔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더 노력하는 HPGA 골프 아카데미 채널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